울고 싶어. 인생은 힘들어. 인생 힘든데 아야, 힘들지 않아요. 힘든 거는 순간일 뿐이야. 그리고 힘든 거는 언제나 있어. 내가 생각했을 땐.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그 힘듦을 계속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본인이 잘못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 때문에 힘든 거야, 항상. 그 상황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서 힘든 거야. 그래서 그때는 그런 상황 탓을 해도 돼. 내 탓만 하지 말고. 그거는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. 힘들 때는 뒤를 돌아보는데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면 내 자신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죠. 지금 상황을 둘러보면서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것 같아요. 나는 개인적으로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고 싶고 좋은 말을 같이 있으면 같이 듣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 저는 이 삶이 행복해요. 되게 재밌고 막 뭐 다른 직업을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난 너무 재밌어 지금. 그렇기 때문에 행복합니다. 힘들지만 힘들지만 행복해.